핫케이크 가루에다가 계란만 섞어서 비닐봉지에다 넣고 주물럭거린 다음에 여기다 딱 집어 넣어버렸습니다. 지금 난로 폈거든. 일단 난로에다 천천히 익히고, 저 종이컵에다 따로 한 건 그건 전자레인지로 구워서 지금 먹고. 자, 아하, 이런 씨. 아, 저 비닐봉지에 진누길 때 저 블루베리 집어넣는다는 거를 그렇게 해서 어머니 드렸더니 소화가 잘 되고 맛있대. 어저께는 또 블루베리 따로 사다가 갖다 드렸지. 올라갔냐 블루베리. 좀 블루베리 좀 넣어야지. 만들었지 뭐. 만들어준 건 소화도 잘 되고 맛있으시다네. 세 번째, 어머니를 위해서 세 번째 만든 빵.
6층입니다.